안녕하세요. WMU 미의 마스코트 미랑이에요. 오늘 인터뷰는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대회 연출자인 WMU 21기 이지안 선배님과 진행할 거예요. 본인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21기 이지안입니다. 저는 현재 패션 모델로 활동 중이며 모델 지망생 아이들에게 워킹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연출을 맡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좋은 팁을 알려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학사복 퍼레이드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학사복은 간단한 자기소개 멘트와 그리고 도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도열이 되고 난 이후에는 여러분들은 세계 대학생 평화봉사 사절단으로 임명되는 자리입니다.
학사복 퍼레이드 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학사복 퍼레이드 때 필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학사복 안에 입어야 되는 이너와 그리고 구두가 준비되어야 되는데요. 이너는 보통 검정 스커트, 그리고 구두는 꼭 검정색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구두는 좋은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너무 높지 않은 적당한 힐에 구두를 준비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여러분들이 도열을 해서 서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드레스 퍼레이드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드레스 퍼레이드는 멘트 없이 패션쇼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 드레스를 입고 도열이 마지막에 완성이 되면 시상식이 바로 진행이 됩니다.
드레스 선택할 때 팁이 있나요?
드레스 선택에 있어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고민하실 것 같은데요. 드레스는 꼬리가 길지 않으며 그리고 길이가 나한테 가장 적당한 길이를 선택하는 게 여러분들의 가장 아름다운 자태를 뽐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하나의 팁을 더 알려드리자면 힐을 갖고 오실 때 큰 힐의 유리구두가 아닌 적당한 힐의 구두를 갖고 오시는 게 가장 우리가 자연스럽게 걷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탤런트 쇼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탤런트 쇼는 크게 두 종류 이렇게 저희가 개인, 조별 장기자랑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개인 탤런트 쇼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개인 탤런트 쇼는 환영의 밤에서 올라오는 무대를 보고 여러분들을 선별하여 본 무대에 올라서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하나를 더 말씀드리자면 보통은 전공자 친구들이 많이 장기를 하는데요. 그보다도 비전공자 친구들도 자신의 끼와 취미가 있다면 이 무대에서 보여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별 탤런트 쇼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조별 탤런트쇼는 모든 것들 여러분의 의논하에 결정이 되어지는데요. 아이디어, 그리고 의상, 컨셉, 안무까지 여러분들이 의논하여 친구들과 함께 열정과 끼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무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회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팁 좀 알려주세요.
제가 진행을 맡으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도움될 수 있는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밝은 미소가 가장 중요한데요. 이 미소는 집에서 거울을 보면서 틈틈이 연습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무엇보다 자신, 당당함, 그리고 자신감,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것은 합숙소에서 여러분 얼굴을 보면서 직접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비 후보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2022년 34회 한국대회 예비 후보자 여러분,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대회장에서 만나요. 안녕! 화이팅!
안녕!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른 영상들도 시청해주세요. 안녕!